그냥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내 자전거로 어디까지 해볼 수 있을까.
네.
지금 다 해봤거든요, 웬만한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이제 편하게 인사해 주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싱싱입니다.
오늘로 1년 하고 5일 자전거 탄 지 1년 5일 된 안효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자린이인데 자린이가 아닌, 자린이인데 슈퍼 자린이. <laughs>
<laughs> 기간으론 자린이.
기간으로는 그치, 1년까지는 자린이라고 할 수 있죠. 저희 구독자님이시고 또 인친님이시고 또 대회 갔다 우연히 만나가지고 제가 오늘 또 낚았어요.
<laughs>
타시는 자전거 좀 소개해 주세요.
제가 타는 자전거 요 뒤에 있는데요.
네.
메디슨 바이크가 자전거 미니벨로계에서 위치가 샌드위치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아, 왜 샌드위치라고 하죠?
<laughs> 브롬톤 같이 고급형 자전거, 그 다음에 또 브랜드라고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그 중간에 좀 이렇게 있다 보니까.
메디슨 바이크를 지금 타고 계세요.
네.
메디슨 바이크 타신 지 얼마나 되셨죠?
메디슨 바이크 탄 지 지금 한 8개월? 네, 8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8개월? 근데 이걸로 지금 랜도너스도 하시고 그란폰도 대회도 나가시고 동네 맛이 <laughs> 오늘처럼.
그란폰도 대회도 나가고 동네 마실도 다니시고 <laughs> 오늘처럼 차박 라이딩도 하고.
네. 네, 그래서 이 미니벨로로 여러 가지로 하고 계세요. 이게 얼마 정도 하죠?
이거 제 기억에 정가가 60만 원이었던 것 같고요. 그때 인터넷 할인해서 58만 원에 판매가 됐었던 것 같아요.
네, 58만 원짜리 미니벨로로
랜도너스, 그란폰도, 마실.
랜도너스. 네, 랜도너스가 뭐냐면 장거리를 타는 거예요. 근데 보통 200km.
200km, 300km, 400km, 600km.
네, 그렇게 타시고, 그리고 또 이제 그란폰도 나가서 100km 이상 타시고.
예. 예.
네, 오늘 바이크 이제 구경 한번 해볼게요. 뿔바를 다셨어요. 그죠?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예. 제 자전거에서 이거는 단지 한 몇 개월 안 됐는데, 보통 이제 대회 같은 데 나가면 직진성을 좀 고려해가지고 무게중심이 좀 앞으로 쏠리다 보니까 조금 앞으로 직진성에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요. 또 아무래도 이제 랜도너스나 장거리 여행 같은 경우는 한쪽에 이제 고정되어 있다 보니까 팔이 좀 피로도가 높아질 때 이렇게 좀 inner bar, outer bar 이렇게 이용하면서 근육도 좀 풀어주면서 좀 이렇게 피로를 해소한다? 예.
그리고 혹시 휠도 바꾸셨나요?
아니요, 휠은 원래 이 자전거 특징이 미니벨로 20인치인데 이게 451 사이즈예요.
네. 네. 오, 살짝 하이림이에요. 또 제가 또 잘은 모르지만 하이림은 또 이렇게 구름성도 좋고, 오, 브레이크도 디스크고.
그렇죠, 맞아요. 순정이에요. 네, 브레이크도 디스크고.
근데 가격이 50만 원대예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다른 버디라든가 이런 거에 비해서 가격도 좀 합리적인 거예요.
그죠? 네.
무게는 몇 킬로 정도 나갈까요?
무게가 12kg 조금 안 됐던 것 같아요.
12킬로?
그러면 기어를 바꾸신 거예요?
네, 요 기어 앞에 sprocket, 뒤에 sprocket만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여기는 48T, 여기가 42T로 uphill 같은 거 좀 네, 편하게 가고 싶어서.
편하게 가려고. 아, 랜도너스니까.
그렇죠.
그쵸?
네.
그러면 이거 지금 여기 기아 변경 말고는 나머지는 풀 순정이에요.
다 순정이에요. 네, 맞습니다.
아,
순정이고, 최근에 요거 원래 평페달로 계속 달리다가 요번 대회 나갈 때 클립 슈즈로 한번 처음 바꿔봤고요.
네. 아, <laughs> MTB 클립스로 변경을 하셨네요.
네. 여기서 업그레이드 하나 해라 그러면 저는 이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자린이 이게 이거 튜닝 중에 제일 뭐가 좋아요? 그러니까 페달이 제일 좋으시. <laughs> 저기 그 빗물 바지? 요거는 다신 거죠?
그냥 물어봤더니 달아주시더라고요. 네, 서비스로.
서비스 받으셨대요.
네.
인상이 깊었어요. 되게 즐겁게 타시고 라이딩 할 때 이렇게 마주쳤는데 너무 웃고 계신 거예요. <laughs> uphill에서 만났는데 웃고 계신 거예요. 난 힘들어서 <laughs> 가시는데 웃고 계셨잖아요.
저는 대회 나가는 게 자전거인의 축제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이라서 너무 그 시간 자체가 순간을 다 즐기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그러면 또 이제 어떤 대회 나가세요?
지금 최근에는 한 3개 정도 더 예약이 돼 있고요. 양양 그란폰도 최근에 갔다 왔고요.
네.
그 전에 우리 DMZ 랠리에서 만났었고.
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 거기서 만났어요.
네. 대회는 모두 이 미니벨로 메디슨 바이크로 나갔고요. 올해도 나머지 3개인가 4개는 계속 이걸로 출전할 겁니다.
아, 가민 이런 거 없어. 그냥 이 3만 원짜리.
아, 3만원짜리 중고.
<laughs> 중고 3만 원짜리.
<laughs>
어떻게 보면 이런 분들이 진짜 찐 자덕이시죠. 이렇게 제가 자전거 막 구경할게 훅 들어갔는데 훅 받아주셔가지고.
진짜 훅 들어가네.
네.
<laughs>
<laughs> 자전거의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자전거든 어떻게 즐기느냐, 즐기는 방법을 굉장히 잘 아시는 것 같아가지고.
맞아요. 그냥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내 자전거로 어디까지 해볼 수 있을까.
네.
지금 다 해봤거든요, 웬만한 거.
어디까지 도전하실 생각이세요?
내년에는 랜도너스 슈퍼 랜도너가 한번 돼보는 게, 예, 그게 목표입니다.
아, 진짜요? 메디슨 사장님 보고 계시나요? 저 이거 슈퍼랜도너 하신답니다.
<laughs> 메디슨 바이크 화이팅!
<laughs> 이제 접이식 미니벨로를 선택하시게 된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뭐 많은 분들이 당연히 아시고 계실 것 같은데, 요일에 상관없이 전철, 버스, 모든 대중교통을 언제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는 매력?
네. 아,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백패킹이라든가 여러 지역으로 이동을 많이 하면서 여행을 하는 걸 좋아하는데, 언제든지 휴대하기가 좋아서 무게도 부담스럽지 않고, 그래서 심지어는 택시도 마음대로 탈 수 있어요.
네.
뒷좌석에 딱 벨트 딱 체결하면 너무 어디든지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점프하는데 최고.
그쵸. 미니벨로에.
예, 그래서, 예, 그리고 또 저처럼 자세히 보시면 전 자전거복이 이게 딸랑 하나입니다.
미니벨로의 최강점. 네.
휴대폰 뒤에 달고 다녀야 돼서 요거 말고는 평상복을 입어도 복장의 자유도 굉장히 높다. 그리고 이동성, 편리, 휴대성 이런 것들 때문에 미니벨로는 정말 장점이 많은 자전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첫 자전거세요?
요거 전에는 이제 작년 6월 15일 날 처음 샀던 자전거가 티티카카 P8 8단짜리.
네. 네. 아, 8단짜리.
예, 그걸로 이제 그랜드슬램을 했고, 예,
그랜드슬램. 오, 선배님이세요. 자린인데 선배님. 전 그랜드슬램 아직 못했습니다.
전 자전거 3과 동시에 개인적인 사연이 있어서 3과 동시에 그랜드슬램을 16일 동안 2351km를 완주했습니다.
네. 와.
패니어의 그 비박 장비 다 들고요.
<laughs>
<laughs>
와. 자전거 사시고 16일 동안 그랜드슬램을 또 달성하셨대요. 그래서 제가 자전거를 타면서 자덕이라고 이렇게 자덕분들을 만나면서 자전거를 즐기는 방법이 정말 다양하잖아요. 근데 되게 제대로 즐기고 계시는 자덕님을 만났습니다. 저도요. 바퀴밖에 못 빼요. 보셨죠? 이제 바퀴 뺄 수 있는 여자. 혹시 보셨나요?
아, 봤어요, 봤어요.
<laughs> 네.
나 드디어 이제 앞뒤 뺄 수 있다.
네, 그쵸.
예.
자전거 정비가 항상 힘들어서. 근데 또 그게 저는 자전거 정비를 배우고 싶었던 이유가 오지를 갔을 때 자전거 펑크가 나면은 좀, 네, 그래,
아, 그렇죠. 제가 그랜드슬램 할 때 정말 더운 여름이었거든요.
네.
저는 한 번도 빵꾸 안 났어요, 운 좋게. 2351km 동안. 근데 지금도 너무 기억에 남는데 학교 선생님이 답사 온 거야.
와,
오셨는데 빵꾸가 나가지고 그 땡볕에 10km를 걸어오셨을 때 제가 도와드릴 수 있었어요.
와, 10km.
빵꾸 패치로. 다이소에서 산 빵꾸 패치로 빵꾸를 떼어드린 게 너무 기억이 많이 남아요.
그랜드슬림한 그 에피소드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건 10km 쨍볕에 걸어온 선생님을 도와드린 거.
선생님을 도와드린 것. 예, 빵꾸 떼어드린 거. <laughs> 어른들이잖아요. 나이도 적지 않고.
네.
제가 조금 있으면 이제 50인데 생각보다 많이 먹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전거라는 게 어떻게 보면 어른들이지만 이런 자전거를 통해서 새로운 사람과 만났을 때 공통된 주제, 재미난 주제가 있다 보니까 하나도 지루하지 않고 너무나 익숙한 대화에 쉽게 친해지고 많은 정보도 교환하고 이런 친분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저는.
동안이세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요즘에 자전거 때문에 막 1년 동안 만난 새로운 친구들 때문에 새로운 인생의 비타민이 된 것 같아요, 정말.
네. 아, 비타민.
네.
아, 제가 마지막으로 얘는 뭐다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그러려고 했더니 이미 나왔어.
비타민입니다. 예.
비타민.
<laughs> 제 삶의 비타민.
비타민입니다. 예, 삶의 비타민입니다.
예. 근데 이제 다른 거 타봤을 때 이 자전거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물론 아까 말씀드린 직진성이 좋고 뭐 여러 가지 있지만 경첩이 항상 잡소리 같은 게 많이 나잖아요, 미니벨로는.
네. 맞아요. 경첩이, 맞아요.
찌걱찌걱 흔들리고 지금 그랜드슬램 할 때 한 달 썼던 자전거는 지금 막 난리 난리가 났거든요.
찌걱찌걱 소리가 나요.
그래서 수리를 해도 바로 잘 안 잡히는데 지금 메디슨 바이크의 경첩은 단 한 번도 찌그덕찌그덕이나 경첩 때문에 불편한 적이 없었어요.
아, 네. 아, 경첩. 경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여기 이제 한번 열어주는 고리가 있고요.
네, 안전장치 있고요.
뒤로 땡기 안전장치 있고, 뗀 다음에 뒤로 민 다음에 이렇게 접히거든요.
아,
보통 미니벨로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부분, 그 다음에 여기 경첩에서 소리가 많이 미세하게 많이 나거든요, 생각보다. 다른 미니벨로도 비슷할 것 같은데 이게 핸들바가 안으로 접히는 게 있고 바깥으로 접히게 다 할 수 있어요.
이건 둘 다 돼요?
예, 아니요. 저는 이제 바깥으로 접히는 걸 선택을 했는데 조금 더 접었을 때 깔끔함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안으로 접히는 거를 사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이제 대회 때 많이 달고 다니다 보니까 접었을 때 불편하지 않으려고 이제 바깥으로 접히는 걸 선택을 했고요. 예.
아, 그걸 내가 선택할 수 있다고요?
네네. 여기에 이제 요 부분을 다르거든요, 이 부분이. 네, 그래서 두 가지 옵션을 내가 선택할 수 있어요.
아,
그리고 만약에 밖으로 접히는 거를 안으로 바꿀 때도 비용이 뭐 돈 3만 원밖에 안 들어요.
3만 원?
네.
그럼 한 번만 접어주세요.
예. 여기도 안전고리 장치가 하나 있고요.
네.
뒤로 제낀 다음에 여기 고리를 아래쪽으로 땡 밀어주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바깥으로 접히는 형태거든요. 그리고 또 끌고 당길 때 뭐 지하철에서 이렇게 쓸 때 이렇게 들고 다니기 너무 힘들잖아요.
네.
그러면 이거 얘를 빼가지고 이렇게 해서 밀고 다녀도 되게 편해요. 예, 뒤로 빼서 이렇게 그냥 끌고 다니면 되게 편해요.
와. 웃기신가 봐요. 제 촬영 환경이 좀 많이 열악해요. <laughs> 또 메디슨바이크 한번 구경해 봤고요. 또 씽씽이 채널 좋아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또 앞으로도 다음 영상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안녕. <laughs>